I0 플러스 G0 에다가 요놈 곱하기 요놈 하면 알파죠, 알파. 그리고 요놈 곱하기 요놈 0이니까 쓸 필요 없죠. 그래서 y의 값은 요렇게 계산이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요놈이 요 모양이 우리가 앞에서 구했던 모양과 동일한 결과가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C의 값을 조사해 보면 역시 그 분모는 1 빼기 베타 1 빼기 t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그 분자는 이제 요놈 곱하기 요놈이다 이런 얘기죠. 베타 빼기 베타 t에다가 i0 플러스 g의 제로가 되어지고, 무슨 말이겠죠? 이렇게 곱하기 때. 그 다음 요놈 곱하기 요놈 하면 알파가 되어지죠. 알파. 그리고 요놈 곱하기 요놈은 0이니까 더 적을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놈에서도 여기에서 무엇만 앞으로 묶어내버리면, 그렇죠. 요 베타라고 하는 값을 앞으로 끄집어내버리면 우리가 조금 전에 바로 앞에서 봤던 요 C0의 값하고 요 알파가 요 뒤로 갔을 뿐이지 그 모양이 똑같은 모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놈 역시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결과하고 똑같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t의 값도 마찬가지죠. 요놈 역시도 요놈을 분모로 하고 요놈 곱하기 요놈이니까 1 빼기 베타에다가 1 빼기 t 분의, 자, 요놈 곱하기 요놈 하면, 자, t 곱하기 i0 g0 플러스 또 t 곱하기 알파죠. 자, 0 곱하기 요놈은 쓸 필요 없죠. 0이니까. 그러니까 요놈 역시도 마찬가지인 게 1 빼기 베타 1 빼기 t에서 요놈 두 개에서 t를 전체 공통으로 묶어내면 i0 g0 플러스 뭐가 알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놈 역시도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결과하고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요 t를 따로 끄집어내버리면 t 빼고 나머지 부분이 요놈하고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요놈을 이렇게 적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역행렬을 구해가지고도 우리가 요 균형 국민소득, 또 뭐 균형 소비 지출, 또 요 균형 조세 다 구해봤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문제를 이제 풀 줄 알면 우리 여태까지 공부한 내용을 이제 제대로 공부한 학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게 이제 29번에는 또 보니까 요놈보다는 좀 간단한 또 국민소득 모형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그놈에 대해서도 자, 한번 살펴보는데, 항상 여러분들 선생님 문제를 이렇게 한두 개 먼저 풀고 나면 자기가 감이 오시는 분들은 선생님 풀어주는 강의를 다 일일이 앉아서 뺏기지 말고 자기가 강의를 멈추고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 푸는 거, 말 안 해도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거기 보니까 y가 c, y equal c 플러스 i0 플러스 요놈이 g의 제로라고 돼 있고, c라고 하는 것은 a 플러스 by 이렇게 되어졌대. 자, 요놈의 균형해를 한번 구해봐라. 자, 아무 말도 없때는 우리가 제일 간단한, 그죠, 방법을 선택해서 하면 되겠죠. 자, 요놈은 y 빼기 c는 i0 플러스 g의 제로고, 그리고 마이너스 by 플러스 c는 요놈을 a라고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겠죠. 자, 요놈의 요 행렬의 계수 행렬의 determin을 먼저 생각해 보면 요 계수 행렬이 요놈의 계수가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b고 요놈이 1이죠. 그래서 1 빼기 b분의 요놈이 1이 된다는 것을 자, 선생님 다시 또 보겠습니다. 자, 요놈이 1 빼기 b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요놈 빼기 요놈으로 뺀 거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A1의 determine 값을 생각하라. 이러면 요 상수를 요놈도 1열 대신에 집어넣으면 되죠. I0 플러스 G의 0에다가 A 마이너스 1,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또 빼버리면 I0, G0, I0, G0 빼기 A, 빼기 마이너스 A는 플러스 A가 되죠. 자, 그리고 A2의 행렬식은 1열은 그대로 주고 이제는 2열 대신에 I0 플러스 G0 그리고 자, 여기다가 A를 배치하면 되겠죠. 그럼 요놈도 이렇게 해주면 A에서 요놈 곱한 값을 뺀다는 것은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죠? 균형 국민소득, 요 모형에서 균형 국민소득은 1-b분의 요놈분의 요놈이죠. 그죠? I0, G의 0 플러스 뭐가 된다? A. 이렇게 되어지고, 그리고 C, 즉 균형, 그죠? 소비 지출의 값은 1-b분의 요놈이니까 A 플러스 B에다가 I0 플러스 G의 0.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어지고 이런 식으로 요놈이 계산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문제들이 나와 있는데, 자, 그놈들도 우리가 중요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쭉 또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그 단계를 건너뛰면 안 되죠. 그 수학과 관련된 과목들의 모든 공부는 마찬가지인 게 그 단계를 차근차근 강의를 빠지지 않고 선생님 강의를 앞부분 강의를 정확하게 잘 들었을 때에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지. 그렇지 않고는 안 된다. 그래서 건너뛰기 하지 말고 항상 여러분 강의를 들으실 때는 순서대로 또 반복적으로 차근차근 여러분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자, 처음부터 쭉 강의를 제대로 들으신 학생이라 그러면 이 정도 여기 나와 있는 문제 정도는 여러분 아마 쉽게 풀 수 있을 거랍니다. 자, 예제 30번 문제를 보는데 단일 상품 시장 모형에서 자, 거기 보니까 QD equal 자, QS 해가지고 균형 조건이라고 그랬고 QD A-B P 요놈이 수요함수다라고 되어 있답니다. 자, 그리고 QS C 플러스 D P 요놈이 공급함수다라고 했답니다. 자, 그랬을 때에 QD, QS, P의 3개로, P의 3개로 하여 요놈을, 그쵸, 변수를 QD, QS, P의 3개로 해서 균형해를 한번 구해봐라. 결국 QD, QS, P에 관한, 그쵸, 3분 1차 연립방정식의 해를 찾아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요놈을 이렇게 변형할 수 있죠. QD 빼기 자, QS는 제로다. 자, QD 플러스 BP는 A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 QD는 없으니까 QS 마이너스 여기서 DP는 마이너스 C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요 놈 같은 경우도 요 계수행렬을 A라고 했을 때 계수행렬의 determinant를 생각해 보면 QD니까 1, 마이너스 1, 그리고 P는 없으니까 0. 그 다음 1, 0, B죠. 그렇죠? 요 경우는 QS가 없죠. 여기는 QD가 없으니까 0, 1, 마이너스 D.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요 놈도 우리가 1행에 대해서 적어버리면 요 놈 1이니까 적을 필요 없고 요놈, 요놈, 요놈이죠. 요놈, 요놈. 그래서 0, B, 1 빼기 D 이렇게 적을 수 있고, 자, 요 놈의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자, 첫 번째, 세 번째죠. 1, B, 0, 마이너스 D 이렇게 된답니다. 자, 요 놈에서 요 놈을 곱해서 빼버리면 각각 마이너스 B가 되죠. 자, 요 놈 마이너스 말 플러스는 신경 쓰지 말고 요 마이너스 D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우리가 크레머 공식을 지금 적용하고 있다는 거죠. 특별한 언급이 없을 때 여러분 대부분 이런 계통의 문제들을 크레머 공식 푸는 게 제일 좋답니다. 자, A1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요놈의 상수항인 0, 0, 마이너스 C라는 급을 요 1열을 대신하면 되죠. 0, 그죠? 0A 마이너스 C. 자, 2열은 그대로 해주고 3열도 자, 그대로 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요놈 역시 일행에 대해서, 그쵸? 하는 게 제일 편하죠. 자, 요놈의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요렇게 적어주고 첫 번째, 세 번째죠. A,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자, 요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신경 쓰지 말고 요래 곱하면 마이너스 AD가 되는 거죠. 빼기 BC를 하면 플러스 요놈이 뭐가 된다? BC가 된다. 그러니까 요놈은 요렇게 나왔고 요놈은 지금 요렇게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A2의 determinant 값을 적어보면 1열은 그대로 주고 이제는 2열 대신에 0A 마이너스 C를 집어넣고 자, 3열은 그대로 두어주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놈 역시도 1행에 대해서 적어보면 요놈 1이니까 적을 필요 없고 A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죠. 그래서 마이너스 AD 플러스 BC가 된답니다. 뺐으니까. 요놈이 이렇게 나오더라. 이런 얘기랍니다. 자, 세 번째 A3 행렬의 determinant을 우리가 또 생각해보면 자, 1열은 그대로 되어지고 2열도 그대로 오고 이제 3열 대신에 0A 마이너스 C를 집어넣으면 되죠. 자, 이놈도 1행에 대해서 우리가 적어보면 0A 1 빼기 C라고 적으면 되겠죠. 요 1 곱하기 요놈 요놈이니까. 그 다음 요놈의 부호를 바꾸고 이제 요놈 요놈이죠. 그죠? 1A 0 마이너스 C. 자, 여기에서는 요렇게 보면 마이너스 A가 나오고 요놈 플러스 1이죠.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C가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찾고자 하는, 그쵸? 자, 결론적으로 답을 적어보면 요 QD의 값을 적어보면 자, 요놈분의 요놈분의 요놈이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B 플러스 D분의 AD 마이너스 BC. 자, 요렇게 생겨먹은 놈이 우리가 구한 답이 되는 거고, 두 번째 QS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값은 이제 요놈분의 요놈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역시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자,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리고 세 번째, 거기서 P를 구해야죠. P. P는 요놈분의 요놈인데 역시 분모 분자의 부호를 바꿔버리면 B 플러스 D분의 A 플러스 C, 요놈이 요렇게 계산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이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언급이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크레머 공식을 사용하는 게, 그렇죠, 제일 좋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그 31번 문제도 우리 한번 보는데, 자, 그럼 역시 이제 국민소득 결정 모형인데 조금 그쵸, 그 모형이 살짝 앞에 거보다 좀 더 복잡한 모형이랍니다. 자, 그렇지만은 우리가 한번